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연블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도와주자. 자, 잠만, 야, 나, 자, 오늘은 세 명이 나왔는데요. 세 명이 세 명의 친구들 모셨는데요. 맞습니다.
맞아 맞아 보자.
은성이 씨, 고밤사 씨, 두 명.
나는 원래 나오는 거 아니야?
저기요, 저는요?
자, 아이 너는 못하잖아.
근데 이름만 말해주면 안 돼.
자, 또 이동건 씨도 왔습니다.
근데 왜 안 돼?
야,
근데 왜 안 돼?
먹어야지.
야, 그 그거 안 해? 고, 안 골라?
뭐? 응.
난 아픈 건데.
아이씨. 아, 몰라. 손정도 샀다. 자, 갑시다.
이거 없는데 이거? 이거 없어. 이거 없어. 봐봐 이거.
시끄럽게 하면 죽어.
이거 없어 이거. 이거 없어.
아야, 아야, 시끄럽게 하지 마.
이거 없어.
야, 시끄럽게 하면 게임 나가버립니다.
선생님 이거 없어. 이거 없는데?
내 빵이고.
이거.
빨리 갑시다. 야, 조용히 하라고. 네?
나는 이거 안 되는데? 없어 이거.
아, 움직여야 돼.
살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안 없어?
뭐 잘해봐, 은성아.
아, 선생님 좋아요.
야, 같이 가, 얘들아.
어, 울렁이었다.
은성아, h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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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나 코일 벌써 팔십오 개.
야, 그리고 이거 하고 도어즈 하자. 그리고 이거 하고 배도어즈 하자.
배도하자. 오케이, 오케이. 야, 잠만, 저기 상대. 아, 아무도 없네. 야, 가자.
야, 우리 여기서 쉬면 안 돼?
어?
요- 우리 여기서 쉬면 안 돼?
아니, 왜? 야, 잠만, 상자. 오, 야, 같이 먹어. 오, 나이스!
이거 안 되는데?
배터리!
이거 안 돼.
야, 먹어.
나이스, 배터리! 야, 빨리 가자!
야, 나 만약에, 쉬, 나 만약에, 야, 너 또 거기서 죽는 거 아니지?
야, 내가 바보도 아니야.
어?
내가 뭔 바보냐?
아니? 긴 하지요.
뭐야, 얘! 뭐냐?
<laughs> 짜자라.
야, 저거, 저거 트롤이랑 닮았는데?
예예예예예예예 예. 오, 금, 금!
요요요요. 그래. 오, 십자가!
보여줘.
내 방이고.
에이, 보면 되지. 여러분들, 여는 거 거짓말 쳤어요.
에이, 친구인데 거짓말 칠 수도 있죠. 그치?
응, 근데 나한테 왜, 어, 키 있어.
오, 나이스, 나 키!
야, 이 소리 나만 키 있는 거야.
나 키 있는데?
이 소리 있으면 키 나는 거야. 키 있는 거야. 이런 소리 들리지? 그럼 키 있는 거야.
내가 열었어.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빨리 와.
노래 듣고 싶다.
누. 야, 야, 이거 러쉬다. 숨어. 러쉬 아닌가?
이거 안 되는데?
야, 고범석, 아, 와, 이동건이, 은성이, 야! 은성이 포스를 하고 있네요.
아니,
은성이, 야, 같이 가. 야, 같이 가라니까.
응? 야, 야, 은성이 죽었어.
야, 이거 뭐야? 왔어! <laughs>
아니, 지금.
죽었거든요. 와, 근데 해골이 그냥 바가지가 죽은 것 같아.
야, 같이 가.
야, 야,
걔 러쉬라고 하는 놈이.
야, 근데 기다려줘.
근데 지금 유
야, 잠깐만 기다려줘봐. 뭐야? 아, 시크릿 소리도 안 나는데 왜 있어요?
뭐야? 아, 야, 진정하시고. 야, 러쉬.
불렀어?
야, 빨리 숨어. 와! 와, 고맙다, 폰. 고맙다, 폰 미쳤다. 야, 가자.
야, 이거 갤럭시야.
이게 갤럭시의 힘이군요. 여러분들 핸드폰 살 거면 갤럭시 사시기 바랍니다.
아이폰 사면 돈 낭비.
맞아요.
아, 여러분, 근데 아이폰 안 좋은데 진짜 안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 여러분 알, 아시죠?
왜?
근데 플레이스토어가 안 보여요, 잘.
맞아요. 하지만 갤럭시는 잘 보이죠?
근데 아까 나 진짜 어떻게 샀어?
근데 아이폰은
그러게?
야, 잠깐만, 나 노래 들을.
아이폰은 십오 프로 맥스인가 아니면 프로를 사세요.
맞아요.
맞아.
차라리 엄청 돈 많으면 폴스 사던가.
아니, 폴, 폴스가 아니라 풀스예요.
아, 폴스.
야, 근데 아이폰으로 로블하면 안 좋은 점 뭔지 알아?
일로 와봐.
뭔데?
사망자가 있었어.
야, 아이즈, 아이즈. 응, 아이즈는 쉽죠, 이제. 나 먼저 들어가. 휴, 가짜문 아니었네.
가짜문인 줄 알아.
여러분, 근데 폴스라, 폴스로 로블록스 좀 좋긴 한데 좀 안 좋은데 프로는 좀 좋아요.
어? 어, 저기 아니야. 야, 근데 왜, 뭐, 왜 섀도우가 안 나와?
빠, 일로 와봐.
야, 나 피식이 있어.
피식? 찾았냐, 피식? 너 어딨어? 아, 좋겠다.
어?
왜? 야, 아까 거기,
잠깐, 러쉬 오는 소리 들리는데? 어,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그거 말고.
저, 저거 뭐야?
잠깐, 십자가!
나이스! 아, 줘봐, 줘봐.
뭐야?
아, 줘봐!
잠깐만, 뭐야?
뭐야?
줘봐.
야, 도어즈야?
뭐야?
이거?
아, 그거 짝퉁, 차퉁.
도와주는.
아, 짝퉁!
줘봐.
아, 이거 다 먹어야 돼.
야, 빨리 와, 고범석!
어?
야, 그거 짝퉁.
이거 다 먹어야 돼.
어딨어?
뭔지 알아? 봐봐, 짝퉁 맞지?
아니, 내가 할 건데.
야, 저거 도어즈 짝.
내가 할 거야. 어? 내가 할 거야, 내가.
오, 야씨, 이거 좀 좋은데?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야, 그거, 그거 도어즈 짝퉁.
야, 그래, 이거 좀 좋아.
야, 빨리 와! 고범석!
너 있어?
여기, 삼십, 이십구 번, 너 자물쇠 딱이 있잖아.
아!
그럼 나연우는 나연 아, 로연부님은 지금 코인 백육십오 개를 모았어요.
아, 아.
근데 저, 야, 나,
야, 야, 고밤서, 너 고수, 야, 고밤, 은성아!
안 돼!
아이즈는 보지 마. 보면 안 돼.
여러분!
아이, 아이, 잠깐만, 다들 조용히 해봐.
근데 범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너 왜?
그, 야, 고밤터, 너 챕터 원 깼잖아.
응? 아.
내가 챕,
아, 안 깼어!
챕터 원, 원.
챕터 안 깼어.
챕터 원.
안 깼다고!
오, 나이스! 이백육십오 개. 야, 가자.
뭐가 이백, 난 이백팔십오 개인데?
야, 가자고. 아이, 너 어딨어? 같이 가.
야!
아, 뭐야. 반대쪽에 있었잖아. 나 바본가?
<laughs>
엥? 아니 여러분! 은성이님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야, 그, 야, 그, 도어즈 투!
맞아요. 빛이 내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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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거기 숨어.
샬랄라.
어? 유니? 유니?
숨었어? 수박이.
No way.
야, 같이 가.
야, 빨리. 야, 내가, 야, 러쉬 세 번 왔어, 지금.
안 돼! 아, what the fuck.
야, 근데 왜 스칸딩을 안 와?
너, 맛있어.
어, 어, 야, 나 누구 피식이야?
나야.
맞아. 네네. 네네. 안 돼.
또 왔어! 누구?
아 여러분! 근데 도어즈에서 짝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야.
뭐 막대기 같이 생긴 게 있거든요?
어.
나베.
근데 그 레이저를 발사해요.
엥?
아, 그거, 그거.
야, 여기 털어보자. 오, 나이스 키! 획득.
야, 근데 러시아. 러시아.
어? 러쉬 온다고?
어, 여러분, 여러분 빨리 숨어 숨어.
아까 깜빡 걸렸잖아.
그건 조명 꺼지는 건데?
그니까 여기 시크 눈 없이 눈 깜빡 일이 없어. 시크 눈 없지?
와, 시크방! 여러분! 시크방 등장! 시크방! 야, 문 닫아. 야, 빨리 들어와.
야,
야, 문 닫아. 문 닫아, 빨리.
야, 야, 잠깐만, 나 봐봐.
눈쌈매! 야, 뭐냐! 시크!
야, 야, 그게 아니네?
절대 안 죽지.
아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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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 슈퍼를 썼는데.
아, 야!
야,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 저, 저 도와줘 못하겠어요.
범서씨 튕겼대요.
어, 근데 범사 지금 재연결해.
야, 재연결, 인터넷 재연결이 됐다고.
내가 할 거야.
아, 아, 저기 근데 그거 알려드릴게요.
나 이거 해야지. 도저히. 근데 나 이거 이미 깼잖아.
뭐야, 또? 김복도.
나 이, 이거 이미 깼는데?
이거 뭔데?
이거?
짝퉁. 짝퉁.
짝퉁 아니야, 이거. 이거 돼?
진짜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야? 진짜 도어즈야?
아니? 이거? 타이콘이야. 타이콘이야, 봐봐.
오, 재밌겠다.
이거,
이렇게 해서 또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
아, 여기다 바꿀 거야?
어?
바꿀 거야, 저거.
몰라. 아니.
나 이거 재밌어.
그래.
야, 나 이거 론즈도 깼어.
아, 왜 그래?
여러분, 사십구 번 방입니다.
야, 론즈도 깼어, 나. 론즈도 깼어.
어, 이제 사십구 번 방에서 무슨 상자가 있어. 어?
나이스 자명종.
피? 어, 자매 영주?
자명종 이거는?
아, 아, 자명주요. 네. 음.
뭐야 이 소린?
이거 듣는 소리야. 여기 안에.
근데 지금 법무사님은 다른 게임을 하고 있어. 왜냐면 아까 전 게임에서 튕겼어요.
야, 피.
튕겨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다른 거 하고 있습니다.
야, 일어나서 하는 게 더 편해, 근데.
야, 너가 해볼래?
어.
자, 이거. 난 이거 하고 있을게.
야, 이미 이거 다 깼어.
그리고 연우님, 아까 전 그 어떤 주황색 같은 괴물 보이는 거 알고 있죠?
야, 잠깐만, 나 왜 죽었어?
갑자기 피규어가!
나, 아니, 피규어가.
아까 전 그 주황색 그 괴물 때문이야.
응?
야, 근데.
여러분, 잠만요.
근데
자, 부활 것 같습니다! 부활 것 같습니다! 나 좋아.
어, 선정도 먹고요.
좀 시끄럽습니다.
너무 시끄럽습니다.
뭐, 느꼈는데 못할, 못할, 아, 야, 나, 야, 야, 나 합격했을걸, 연우야?
맞아, 나 합격됐대.
아! 아!
야, 야, 자명조 쓸 때 있어.
피규어. 야, 또 있어, 근데 이거. 또 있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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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내가 피규어 놀려볼게.
어떡해?
야, 근데 보일 건 한 개인데?
우, 뽀, 빠, 빠.
야, 피규어 놀리고 있어.
빠,
음주도 있다고.
아니, 룬트는
빠, 빠,
론주도 있어.
아, 야, 빨리 이거 해야지.
빠, 빠.
야, 도어즈 하드모드도 있어.
이게 뭐야, 이거.
어, 그래?
일단 너 이거.
아, 여러분, 여러분, 연우님, 아니, 연, 로연블님이 선택할 건데요. 하드 모드로 할 건가요? 아니면 배드 모드로 할 건가요?
아, 일단은, 야, 야, 너 이것 좀 깨면 말해.
아니, 나 지금 피, 피규어 짜증나서 놀리고 있는데?
아, 야, 빨리 깨는 게 중요하지.
왜? 근데 나 이거 못 깰 수도 있어.
<laughs> 피규어 안 왔어, 계속.
아니면 자명종 써.
윤성아 형이 도와줄게. 안 돼.
피규어 나 때문에 안 왔어, 지금.
아, 윤성아 이거 끝까지 돌려야지.
아야! 가만히 있어.
빨리.
지금 그,
야, 빨리 책이나 찾아!
어, 책 하나 찾았고.
아, 윤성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지금.
한번 돌려볼게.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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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빨리!
뒤로 갈게.
아, 이쪽으로 가야지.
아, 야, 피규어 저기 있는데?
아, 내려, 빨리.
빰, 빰.
피규어 안 왔어요!
야, 빨리 숨어!
아니야, 어차피 여기 길 막혀 있어.
찾았냐? 너 또 찾았냐?
어, 저 죽었어요.
야, 설마 죽는 거 아니지?
우와, 이거 잘해? 야, 그럼 네 이름은 뭐 할 거냐?
어?
메롱.
아야! 메롱하지 말고 빨리 숨기나 해.
어? 이게 무슨 자리야?
야, 거기에서 나 있는 애 죽었어.
근데 피식장은 살 건데?
어?
야, 피식장은 살 건데?
네 명.
오, 피규어 안 왔어, 왔어요.
이거. 야, 아이가 벌써 다 먹었냐?
어, 내가 내가 다섯 개 한 번 한 번에 먹었어.
야!
야, 얘 추방해.
그래 맛있어. 아, 다음에 한번 아이스 백 개 도전.
아!
몇 개는 너무.
바람불.
야, 피규어 진짜 안 왔어.
바람불 타게 된다다. 나,
메롱, 메롱.
야, 빨리 도망가!
안 그다. 안 껐어.
봤지? 야, 이번엔 너가 해.
야, 소리나 죽여!
야, 이번엔 너가 해. 나 못하겠어.
아니, 왜? 왜 못하겠다니?
오, 찾았다. 찾았어.
빠밤.
나나나나나. 나나나.
아, 지하철 언제 오는 거야? 십 분이나 기다렸는데 몰라.
여기 사람이 떨어졌어요. 저기요, 빨리 올라와요. 곧 열차가 온다고요.
아, 다리가 아파. 못 가겠어.
젠장, 내가 구하러 가야겠어. 휴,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긴 한데 왜 제 몸을 함부로 만지신 거예요?
네, 도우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
저기요, 동의 없이 남의 몸 함부로 만지는 거 성추행이에요.
아니, 그렇긴 한데 위험했잖아요.
위험? <laughs> 그건 본인 생각이고 제가 알아서 피했을걸요? 신고할게요.
당신이 도와주신 거죠? 만지긴 했지만 도와주지 않았다면 저 여자는 죽었을 거예요.
참나, 저 혼자 올라올 수 있었어요. 저 남자가 동의 없이 만진 거예요.
애들아, 누가 잘못한 건지 알려줘.
대머리 되세요. 뭐야? 이거나 먹어라. 야, 너 일로 와봐. 네? 싸가지 없는 놈이. 보니까 너 맞네. 아저씨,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아까 나한테 욕하고 도망간 놈이잖아. 저 방금까지 학교에 있다 왔는데요. 음, 아무리 봐도 넌데. 아니에요. 그래, 미안하다. 음, 맛있다. 야, 너 일로 와봐. 왜요? 왜요? 아까 네가 공 던지고 도망가는 거 봤어? 저 아닙니다. 아, 오늘 개꿀잼이네.
숨어! 와!
도플갱어인가? 만나면 죽는다.
야, 조용히 해.
여러분, 따라가야 할까요? 억울하니까 따라가자면 좋아요.
야, 뭐해? 미친놈이냐?
와. 와.
왜요?
인성차별.
찾았다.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찾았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또 유튜브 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뭘 하고 있, 연우님은 지금 지상에 있는 건가 아무튼 그런데 지금 저는 어디 있는 뭔 지하 같은 곳에 있어요.
내 지금 짝퉁 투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는, 저는 유튜브 보고 있단다.
야, 조용히 해라.
아, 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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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테드야, 테드.
찾아! 와, 숨었다. 숨었다.
야, 테드 왕 쳤어.
와, 죽을 뻔! 야, 진짜 죽을 뻔했어, 너. 야.
야, 이 사람도 영상 찍고 있어? 나 영상, 너 영상 봐야지.
아니 근데 여러분, 그 브롤스타즈 알, 알죠?
응.
근데 키링이 있거든요?
응.
그 키링 한 개가, 그 키링이 조금 작은데 그 하나가 뭐 이천 원이에요.
응.
야, 찾았다. 한 개 더.
이천 원이면 거의 쌍쌍바를 먹을 수 있는 기회인데. 아니, 세 개를 먹을 수 있어요.
야, 다 찾았다. 아니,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나 이거 여기서 찍어야 돼.
야, 팔이야, 팔! 야, 너가 좀 해줘.
응?
제발.
응.
그때까지 너, 야, 야, 일단 집중하, 이, 이걸 집중하지 말고.
땅.
야, 야, 잘했어?
응? 응.
얘 오는 것 같아. 야, 숨어. 야, 간다. 응.
야, 근데.
근데 저기 가면 안 되는데.
어?
응? 온다. 간다, 간다.
이거?
야, 너 잘할 수 있지?
응.
아니, 전화자.
저도
피그, 피그, 피그. 우와. 멋있지. 세모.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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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원. 한 방에 깰게. 나.
지금 몇 시야?
별, 별. 별 삼.
별, 별 삼.
별, 오, 오.
집에 올게?
와!
별,
범서씨가 해내고 있습니다.
별 삼, 삼.
어, 여러분!
별 삼, 삼.
노바는 지하에 왔어요.
야, 빨리, 제발.
근데
네모.
빨리 건너,
짝총!
네모, 네모 힐이야?
건너뛰어줘. 네모 일.
걔가 곰 있으면 깬다.
자, 호호호, 이제 저거 있으면 오십칠 갑니다.
오야에, 오야에,
아, 십자가 여기 있는데?
구.
바쁘이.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뭐야?
동그라미 구.
응? 구했는데?
사각형 구.
빠빠빠빠.
아, 사각형이. 사각형 구.
전화해야 돼.
야, 빨리, 빨리.
아, 사각형 판이었구나.
할머니요.
호호호, 팔을 써고, 팔을 쓰, 했습니다.
전화해야 돼. 전화해야지, 할머니.
야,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
전화해야지.
이?
뭐?
구.
이.
아니야, 구도 있잖아.
어, 구, 구. 빨리 구.
어, 뭐야? 뭐 이게 아니야?
야.
아, 구. 야, 구도 있다, 육에, 구. 육에. 일단 한번 바꿔볼게. 일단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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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야, 빨리.
세모 뭐야?
세모 일. 빨리 세모 일.
그 다음에 뭐지?
따르릉.
야, 박스 소녀 시, 시리즈 끝났어.
형이, 네, 네, 네
어?
박스 소녀 시리즈 끝났어.
명 있어, 네,
나도 알아.
어, 네 명.
삼. 놀고 있어요.
누구 있대?
소리를.
더 누르면 안 될까?
야, 근데 별이 삼이지. 별 삼.
왜? 학교 가야 된대. 알았어, 끊어. 끊어.
일. 어, 잠깐. 일.
그 폭탄 스위치의 건전지는 나한테 있다고.
와, 무라사키를.
내 영역이라 통하지 않는다. 아무것도 못하지.
어?
야, 뭐해?
야, 구구인가, 구구? 구.
아니, 여태껏 놀아주고 있어.
구.
야, 뭐 구구구구야.
팔, 팔? 구팔?
구십팔에 사십팔.
구팔? 야, 그리고 네모는 뭐야? 네모? 네모 뭐야? 네모 일. 어, 아, 지, 잠깐만. 영, 일.
냐냐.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왜?
오, 씨, 나 실, 실수로 팔이라고 했어.
냐냐냐냐냐.
아, 씨, 뭐야. 이야. 아, 사도 있었구나.
다 거짓말이네.
맞아.
안 돼. No, no, no.
야, 근데 내 소리는 성공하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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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부터 십까지 받아보네. 야, 근데 왜, 왜 부활권 하나 더 있어?
아니, 아, 아니야. 이거 부활했다고 뜨는 거야. 부활했다고 써, 뜨, 뜬 거야. 야, 빨리. 너 잘할 수 있지?
이거 일.
목요일, 금요일은 안 가. 어?
아, 야, 잠깐, 나 이거.
아, 나 하고 싶은데.
잠깐만.
성공하네.
잠깐만, 우리 이거 먹고.
응. 빨리 더, 더.
어, 깼다.
아니, 더, 더, 더.
오! 범서 씨가 드디어 깼습니다!
야!
우와!
얻었다. 십. 맞아. 아.
어때?
야, 내가 깼어! 야, 내가 피규어
도사가 깼어!
아, 오백 원 사고 싶은데.
이백 원 더 있어요. 어, 야, 해골키는 살 수 있다, 해골키.
아니, 해골키? 어, 그러면 너 같이 게임할 수 있는 건가?
아니, 너 죽어? 밥. 야, 근데 해골 열쇠 사봐.
해골 열쇠?
어.
아, 나 십자가 사고 싶은데.
이백 원 더 있어요.
아, 네.
아니면 그거 사. 해골.
이거 지금 넘기면 어떻게 되지?
그럼 없어져, 이거. 아니, 야, 근데 나 말할 게 있어.
해골 열쇠 왜 사, 근데?
근데 이거 하면 벤치를 얻고, 이걸 하면 이것도 벤치 얻지만, 일단 이, 이거 다 하자.
아니, 왜?
캐시도 좋아, 캐시도 좋아.
아, 이건 내, 아,
봐봐, 어떻지? 이 해골 열쇠 산다. 아, 이백 원밖에 없네.
줘봐. 잠깐만. 여기서 이 라디오를 꺼본다면.
아니요, 다시 해봐.
안 돼.
뭐야, 왜 안. 어, 뭐야?
다시 해봐.
야, 제 십자가 쓸 수 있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어떻게?
노래, 노래 끄고 십자가 쓸 수 있어.
여자가 그 이상해.
하하하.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너 어때?
뭐, 아무것도 못하지.
하겠다.
아니.
계속 연속으로 계속하면 어떻게 되지?
나도 해볼래.
연우님이 지금, 지금 제프, 제프 놀리고 있습니다.
일 분 해본다. 아니.
재밌죠?
어.
와, 자물쇠 따기 사야 되나? 이 손전등을 사야 되나?
이제 그냥 캐시 줘.
어?
캐시. 야, 이동건 너 갈 거야? 이동건 씨는 간대요.
바이.
이거 누구지?
이거 한번 넣어주면?
나 이거 뭐야?
한 번도 벤치를 안 왔다, 근데.
어, 괜찮아, 그래도. 얘가 기분 좋으면 됐어.
야, 근데 해골세, 해골 열쇠 사면 이거 얻어.
집에 갈 거야?
이런 거.
응, 그래.
와.
오, 비타민!
영화 끝나.
비타민 얻었다.
야, 이런 거 봤지? 벤치 얻지?
비타민 개꿀. 가자. 여기서, 와, 드디어 내가.
야, 부활통 사면 되잖아.
안 돼.
뭐야?
이거 한 번만 쓸 수 있어.
네. 한 번 더 사면 되지.
아, 망했다. 안 돼. 아, 겨우 러시아한테 죽다니!
야, 어, 나랑 같이 게임할 수 있잖아. 이거 완전, 이거 완전,
<laughs> 이거 진짜 이상해.
럭키 비키.
시, 시즌에스잖아.
야, 잠만, 나 이제 배지 얻었지?
뭐야 이거?
어. 이렇게 배지 얻겠지?
응. 십도 얻었어.
아, 나 왜 아직도 어서 오세요 오지?
아니, 이거 벤, 벤치 도장하게 눌러야 돼.
도전과제.
야, 이게 뭐, 이게 뭔지 알아?
뭔데?
이거. 이게, 이게 무르르 자리, 무르 자리. 근데 이거 언제, 언제 얻었어?
그냥.
이거 내가 없는 친구인데? 아, 나도 있구나.
오, 다시 오셨군요로 바꿨어. 나 이걸로 바꿔야지.
아니, 근데 야, 야, 근데 쉿이 더 좋아.
쉿 어디 있지?
쉿? 찾았어. 여기 있다.
쉿. 까꿍 머리카락 보일라.
야, 나 이거 깼어. 화이트, 화이트.
야, 봐봐. 나도 이제 드디어 친구를 얻어. 쉿, 쉿, 쉿.
근데 너는 원래부터 있었어.
나 다섯 시에, 나 다섯 시에 가야 돼.
어? 삼십 분 있으면 가야 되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더, 더 해주.
다음, 다음에 봅시다. 그러면 빠이루.